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어, 그 두이씨에프 경기 끝나고 나서 조금 뇌진탕 증세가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회복한 상태이고 그냥 열심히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.
그때 좀 쉬고 싶다고 그러셨잖아요, 그때.
예.
근데 충분히 지금 쉬셨어요?
너무 쉰 것 같아가지고 아, 빨리 경기 뛰고 싶고, 옛날에는 제 실력이 아직까지는 잡혀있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저의 스타일이 좀 잡혔고 어, 이 경기 스타일을 이제 빨리 시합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모든 분들에게. 예.
경기 스타일이 안 잡, 안 잡혔다라는 건 뭐고, 좀 잡혔다라는 건 뭐, 조금 구체적으로.
저는 원래 grappling을 엄청 좋아하는데 뭐 제가 조금 욕심을 부렸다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거 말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시합 때 보면 거의 제가 타격을 주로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요즘 연습하면서 grappling을 섞은 타격가가 자리가 잡힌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뭐 그런 이런 말로 뭐 말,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그냥 시합 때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네.
아니, 그 쉬면서는 뭐 했어요?
쉬면서 그냥 뭐 좋은 분들 만나고, 근데 저는 쉰다는 것 자체는 일단은 그냥 두 탕씩 운동하는 것도 저는 쉬는 거거든요. 아파도 그냥 체육관 가서 그냥 앉아있고 쉰다는 개념은 그냥 시합을 쉬고 싶다는 거였지 운동을 쉬는 건 아니었습니다. 예.
아, 휴식이라는 거.
그렇죠. 저희 지금 시합이 잡힌 사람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랑도 이제 같이 훈련도 하고 있고 그냥, 그냥 시합, 시합이 쉬고 싶었던 거였지. 예. 이제 운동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계속.
다른 거 한 거 없어요? 뭐 여행을 간다든가 뭐 그런?
시합 끝나고 나서 아빠랑 어, 구박 십일 여행 갔다 왔거든요. 해외여행. 태국하고 베트남 갔다 왔는데 뭐 그렇게 갔다 오고 나서 또 그 제 그 생일이 있었거든요. 구월 달에. 그래가지고 그때도 여자친구랑 같이 바닷가도 놀러 갔다 오고. 요즘은 근데 감독님이랑 제가 세컨을 좀 많이 따라다니거든요. 그러면서 감독님과의 시간을 조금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. <laughs>
타이틀전이 벌어집니다.
아, 내년 삼월이죠.
예.
내년 삼월, 아, 양지용 선수, 김수철 선수 이제 그때 했던 경기가 다시 잡혔는데, 와, 누가 이길지 모르겠지만은 뭐 저는 똑같습니다. 수철 형이 이겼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왜냐면은 지용이 형이랑 해야 되니까. 어, 근데 아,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. 근데 저도 내년 삼월 달에 시합을 뛸 것 같아서 만약에 제가 거기서 강한 선수를 만나서 이기고 나서 증명을 했을 때는 그 두 분 중에 한 분은 챔피언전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예, 저랑.
그러니까 누가 이겨도 상관없잖아요, 사실상.
누가, 누가 이기든 상관이 없고 그 두 명 중에 이긴 사람이 제가 채-, 알기로는 챔피언이라고 하는데 제가 삼월 달에, 삼월 달에 이기고 나서 예, 한 육, 칠월 달에 챔피언전 주십시오. 로드에프씨. <laughs> <laughs>
아니, 삼월 달에 대회할 것 같다고 하는데 뭐 원하는 상대가 있는 거예요?
어, 원하는 상대는 어, 지금은 솔직하게 한국에서는 한국 로드에프씨 지금 밴덤급 사람들 중엔 저랑 붙을 사람이 없는 것 같고, 일본 선수 데려와야 될 것 같아요. 그 라이진 선수 데려오시면 로드에프씨의 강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저도 라이진 너무 가고 싶은데 일단은 뭐 여건이 안 되니까 저를 안 보내주는 거겠죠?
라이진 선수.
<laughs> 근데 제가 라이진 선수를 잡고 강함을 증명하면은 라이진 측에서도 저를 볼 거고, 뭐 라이진 선수 한 명 붙여주십시오. 로드에프씨 제가 꼭 잡고 증명하겠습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오랜만에 이제 어, 영상 앞에 나오는 건데 팬들한테 한마디 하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
빨리 시합 안 뛰냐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이 점 영의 김현우가 지금 돌아옵니다. 이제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더 세져서 로드에프씨 진짜 찐 챔피언 돌아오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